이런? 이거나 바꿔 가야겠다.
어, 너무 아픈디.
그리고 아, 애초에 먹을 생각이네 그냥.
이 새끼들 이거.
아, 너 끌리면 안 돼, 끌리면 안 돼.
줘야겠는데 이러면.
가볼래?
안 죽어, 안 죽어. 나 한 번 더 박을 수 있음. 기다려봐봐.
나 더블 돌아와.
아니야 이거?
오,
좋았어.
한 더 가능.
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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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나 있어. 한 번 더.
나재성. 징크스 W를 피하면서 노틸한테 받기.
개쩔지.
다이브 친다 나? 궁 있다 나? 무조건 버팀.
다이브 칠 거야? 그럼 궁 있으면 상관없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더 빠졌다, 더 빠졌다. 죽었다.
아마죠?
어, 근데 야, 9분에 진짜 지금 코어 개 레전드긴 하네. 아, 우리 1death 누구야? 영원이야. 영원이 가겠는데?
그럼 그렇지.
어, 뭐야?
어, 영훈이 오늘 폼 좋네?
어, 야! 영원 킴! What the fuck? Who are you? 누구세요?
가자, 신속신. 이거야.
오, 오,
이속이 빠르니까 다
잡았고.
뭐야.
잡죠.
이게 그거였음?
아이고, 아, 풀선.
마무리하러 갈게.
오.
뚜루뚜뚜뚜 뚜뚜뚜뚜.
나 잡을게!
<laughs>
<laughs>
사실 한 번 더 박으면 어? 노틸 점마야?
못 잡잖아, 니. 아이고.
뭐지? 이
빠질게, 빠질게. 나이스, 잘 뺐다. 굉장히 잘 뺐다. 돈 좀 필요하긴 한데.
이렐리아가 왜
앞에 좀 가볼래?
이미지만 걸고 빠지쥬.
대가리 빵! 어. 한 대 더 빵.
달려볼까?
나 신속신. 돈 안 맞고. 이거 맞네? <laughs> 이게 왜 맞아?
<laughs> 양옆에서 쌍으로 맞네.
그니까. 응, 이속 좋네, 빨라. <laughs> 오. 안 죽긴 해? 어?
어, 씨발?
너무 많았다.
도와주러 가자.
아, 이미지 간 듯. 이미 감정. 오. 안 될 듯. 어? 와, 잘 버틴다. 예? 예.
야소 야소.
이발. 이걸로 한 번 더?
장막을 이제 키면 어쩝니까?
내가 먹을게.
함더 함더.
더블 안 돼. 딜이 필요해. 애니 때려볼게. 아이고, 이쪽이 아니네. 안 죽긴 해, 그거 조심해봐.
죽는데 나는?
나 도와줄래?
기다려봐. 애니궁 따라와가지고.
아! 아, 나 갔다. 아이고, 아.
아깝다. 아, 이거. 와, 근데 쟤네 둘이.
애니 때릴걸. 아, 나 애니 때릴걸. 미안, 미안, 미안.
<laughs> 이 새끼 벽에다가 하는 거 봐. 이게 왜 지지?
내가 아직 딜을 제대로 못 넣었어. 노틸 개피라서 해볼 만할지도 몰라. 안 죽긴 해. 어? 왜 이렇게 아파지? 강철심장이구나.
아, 징크스 물어야 되는데.
잘 물었는데. 아, 나 걸렸.
이거 계속 물고 있는데. 잡았네. 뭐야, 누구야? 하지만 개빠르죠?
내가 잡을게.
시야, 시야. 나이스.
끝까지 안 썼는데 이걸 쓰게 만드네. 아, 죽었는데?
어?
아, 이게 이렇게 되네. 아, 나 안 본다.
어, 씨바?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
아, 이게 왜 제가 맞아? 아, 나.
내가 밀어서 맞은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. 나 징크스 쏜 건데. 이런? 이거나 먹고 가야겠다.
어, 너무 아픈디. 와, 뭐야 저거. 아, 미친. 들이박다가 뒤졌어. 야, 쉔 지렸는데?
아니, 뭐 쏠 수가 있어야지.
그럴 수 있어?
딜량 좀 높일게. 아유, 펑! 오, 위험했다.
응.
아, 진짜 재밌네.
크크크.
초반에 잘 풀렸어, 근데.